조선이 일본에게 침략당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만큼이라도 발전할 수 있었다. 과연 사실일까요? 1873년 드디어 조선의 잠긴 문이 열립니다. 무려 10년간 서양과의 교류를 막고 나라의 문을 굳게 닫았던 흥선대원군이 권력을 내려놓은 거죠. 새 시대의 문을 열기 위해 고종과 명성황후 민씨는 개화파들과 함께 조선의 근대화를 추진했습니다. 그들은 나라의 개혁 컨트롤타워 통리기무아문을 설치했고 서양의 무기와 훈련을 받은 별기군이라는 신식 군대를 만들었습니다. 조금 늦었기는 하지만 조선도 드디어 근대화의 열차에 올라타는 듯 보였죠. 하지만 일이 그렇게 순조롭게 흘러가면 파란만장한 500년의 조선이 아니죠. 사실 고종과 명성황후 민씨의 권력은 생각보다 탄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흥선대원군 때부터 존재해온 구식군대를 자신들의 권력을 위협하는 존재로 여기고 차별이라는 칼을 빼들었습니다. 그들을 견제해야만 불안한 권력을 겨우겨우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방법이 좀 지나쳤던 모양입니다. 월급이었던 쌀을 무려 13개월 동안 지급하지 않았고 13개월 만에 받은 쌀에는 모래와 돌이 섞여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13개월 동안이나 월급을 못 받았다고 생각해보세요. 눈이 안 돌아가겠어요? 결국 구식군인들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그들은 참지 않고 봉기를 일으켰습니다. 여기에 명성황후 민씨 일가의 부정부패에 지쳐있던 서민들까지 합류를 합니다.
우리도 힘들다.
이 거센 물결에 당황한 명성황후 민씨는 궁녀로 변장해 궁궐을 빠져나갑니다. 이 사건을 임오군란이라고 합니다. 구식군인들과 서민들의 요구는 이러했습니다.
신식 군대를 해체하고 모든 것을 원래대로 돌려놔.
이 요청에 따라 쇄국대망 흥선대원군이 다시 권력을 잡게 됩니다.
흥선 is back.
돌아온 흥선대원군은 말 그대로 모든 것을 다 되돌려버립니다. 별기군 해체, 통리사무기문 폐쇄. 흥선대원군은 그동안의 개혁 정책들을 대부분 폐지해버렸습니다. 흥선대원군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임오군란 때 사라진 명성황후가 이미 죽었다고 공표를 합니다. 이에 생명의 위기를 느낀 명성황후 민씨와 그녀의 가문들이 청나라에 구조 요청을 합니다. 이 요청을 받은 청나라는 3,000명이라는 군사를 보내 흥선대원군을 청나라 텐진으로 끌고 갑니다. 흥선대원군이 물러났으니 다시 조선의 근대화가 시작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고작 할아버지 한 분 텐진으로 모셔갔는데 3,000명이라는 군사가 왜 필요했을까요? 청나라는 임오군란을 핑계삼아 조선에 다시 영향력을 끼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흥선대원군을 잡아가고도 3,000명의 병사는 조선에 그대로 내버려뒀습니다. 이때부터 조선은 청나라의 간섭을 받기 시작합니다. 늙은 호랑이를 쫓아내려다 곰을 불러들인 격이었습니다. 게다가 임오군란은 또 다른 나라 일본을 개입시켰습니다. 임오군란 과정에서 일본 공사관이 불타고 일본군이 살해당하는 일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일본도 이 일을 핑계삼아 조선에 군대를 주둔시킵니다. 갑자기 일본과 청나라라는 불청객들이 찾아와 조선의 안방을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특히 청나라는 강력한 힘을 빌미로 강제로 조선과 불평등 조약을 맺고 조선을 거의 속국이나 다름없는 형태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조선의 개화파들의 의견이 갈립니다. 먼저 온건개혁파,
청나라의 간섭? 에휴, 일단 현실로 받아들이고 서양의 기술만 서서히 배우자고.
이들은 명성황후의 민씨 일가와 손을 잡고 청나라의 힘을 빌려 조선을 천천히 개혁하려 했습니다. 다음은 급진개화파.
무슨 소리? 저런 식이면 청나라 돌만이에서 벗어나 일본처럼 확 바꿔야 돼.
이들은 일본이 메이지 유신 이후 서양의 문물을 받아들여 급성장한 것을 보고 조선도 하루빨리 모든 것을 바꿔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급진개화파를 대표하는 사람은 김옥균, 박영효, 서광범, 홍영식, 서재필 5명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이들을 급진개화 어벤져스라고 부르겠습니다. 안타깝게도 급진개화 어벤져스는 온건개화파에 비해 세력이 약해 늘 핍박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들은 정치적으로 완전히 고립되어 있었고 합법적인 방법으로는 개혁을 추진할 수 없는 상태에 있었죠. 그러던 중 뜻밖에도 급진개화 어벤져스에게 기회가 찾아옵니다. 청나라가 베트남은 누가 가질까를 두고 프랑스와 전쟁을 시작한 것입니다. 이 때문에 청나라 군대 3,000명 중 절반이 베트남으로 이동했습니다. 급진개화 어벤져스 5인은 이 절묘한 틈을 놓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지금의 우체국의 시초인 우정총국 개국일을 디데이로 잡았습니다. 그날 고위 관료들이 모였을 때 불을 질러 혼란을 만들고 청나라와 손잡은 민씨 세력들을 제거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고종을 안전한 곳으로 옮겨 보호하고 14가지 조항으로 이루어진 개혁선언문을 발표해 새로운 나라를 만들 계획도 세웠죠. 이들의 뒤에는 일본이 있었습니다. EEJ, 오랑캐로 오랑캐를 물리친다. 일본이라는 오랑캐의 힘을 빌려 청이라는 오랑캐를 제압하겠다는 것이 그들의 계획이었습니다. 드디어 우정총국 개국일 당일 급진개화 어벤져스 5인은 계획대로 불을 지르고 고위 관료들을 제거한 다음 고종의 신변을 확보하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개혁선언문을 발표했죠. 신분제도를 폐지하자. 능력에 따라 인재를 등용하자. 재정관리를 한 곳에서 하자. 군대 제도를 바꾸고 경찰을 만들어 치안과 국력을 강화시키자. 조선에서 이런 선언문이 나왔다는 것이 정말 놀랍지 않나요? 선언문 속의 내용은 미리 본 대한민국이라고 해도 될 만큼 현대 국가의 모습과 닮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계획에 커다란 변수가 생깁니다. 우선 믿었던 일본은 약속했던 1000여 명의 병력과 다르게 150명밖에 지원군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이 병력조차 청나라 군대가 개입하자마자 도망을 가버립니다. 이들의 계획을 망친 것은 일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남아있던 1500명의 청나라 군인들이 궁궐로 쳐들어왔던 것이었습니다. 이때 고종과 명성황후 민씨는 개화파들의 손을 놓고 오히려 청나라 군대와 내통하며 진압을 요청했습니다. 이로 인해 급진개화 어벤져스의 꿈은 단 3일 만에 막을 내립니다. 이 사건을 갑신정변이라고 부릅니다. 갑신정변이 실패로 돌아간 후 조선의 새로운 미래를 꿈꿨던 급진개화 어벤져스 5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홍영식은 끝까지 고종 곁을 지키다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김옥균은 일본에서 망명하다 상하이에서 고종의 명령을 받은 조선인에게 암살을 당합니다. 박영효는 일본으로 망명한 뒤 훗날 친일파로 변절합니다. 서광범은 미국으로 건너가 외교관으로 활동하다가 정신병을 얻어 비참한 삶을 살았습니다. 서재필은 미국에서 의사가 된 뒤 귀국하여 독립신문을 창간하는 등 전과 다른 방식으로 독립과 개화에 힘쓰게 됩니다. 결국 조선은 근대화의 마지막 열차를 이렇게 떠나보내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들으셨나요? 정말 아쉽고 안타깝지 않으신가요? 갑신정변의 실패는 조선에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급진계와 어벤져스의 개혁이 성공했다면 조선은 청나라의 간섭에서 벗어나고 일본의 침략에도 더 효과적으로 맞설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역사는 그들의 편이 아니었죠. 갑신정변을 일으키기 전 조사 시찰단이었던 김옥균이 일본에 파견되어 본 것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도시에는 철도가 달리고 전신이 설치되어 있었으며 거리에는 양복 입은 사람들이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일본은 신분제도 없이 능력에 따라 인재를 등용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당시 조선이 변방의 나라라며 얕잡아 보던 일본의 모습이었습니다. 메이지 유신 이후 불과 30, 40년 만에 급성장한 일본의 모습이 김옥균에게 얼마나 충격적으로 다가왔을지 상상이 되시나요? 김옥균은 조선을 누구보다 이런 모습으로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갑신정변으로 조선의 근대화가 진행되었다면 우리는 지금 좀 더 잘 살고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이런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애초에 일본의 도움이 없었으면 갑신정변이 가능했겠어?
만약 갑신정변 성공했더라도 일본의 침략 더 앞당겨지지 않았을까?
어떻게 되었든 일본 때문에 조선이 근대화의 첫걸음을 뗀 것이 아니냐.
역사에 만약은 없다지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애초에 일본과 청나라라는 불청객들이 조선의 일에 껴들지 않았으면 조선의 근대화가 훨씬 더 순탄하게 진행되지 않았을까요? 게다가 일본은 단순히 영토를 빼앗는 것에 그치지 않고 우리 민족의 뿌리를 통째로 뽑아버리려고 했습니다. 일본은 토지조사 사업이라는 명목으로 조상대대로 물려받은 농민들의 땅을 억지로 빼앗았습니다. 농민들은 하루아침에 남의 땅을 빌려 농사짓는 신세가 되었죠. 그리고 강제징용과 강제징병으로 우리 민족을 본인들의 전쟁에도 동원했습니다. 심지어 여성들은 위안부라는 이름의 성노예로 만들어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철저히 유린했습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학살하기도 했습니다. 그뿐인가요? 창씨개명과 우리말, 역사교육 금지 등 우리 민족의 정신까지 말살하려고 했습니다. 그래도 근대화는 시키지 않았냐고요? 우선 일본이 철도와 공장을 우리나라에 지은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목적이 중요합니다. 일본이 철도와 공장을 지은 것은 결코 우리 민족의 편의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만든 근대화는 우리의 쌀과 자원을 일본이나 전쟁터로 빠르게 실어 나르기 위한 수탈과 전쟁의 도구였습니다. 만약 수탈과 전쟁을 위한 근대화가 아니라 우리 주도의 자연스러운 근대화였다면 어땠을까요? 철도는 수도인 한성을 중심으로 전국 주요 도시들을 거미줄같이 연결하는 네트워크가 형성되었을 겁니다. 이를 통해 전국의 물류와 인적 교류가 활성화되어 나라의 말초신경까지 발전이 되었겠죠. 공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쟁 물자 생산을 위한 공장이 아니라 소비재나 핵심 산업을 키울 수 있는 공장이었다면 해방 이후에 우리가 그렇게까지 가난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심지어 이 비정상적인 개발은 현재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일본이 빼앗은 토지는 원래 주인에게 돌아가지 않고 소수의 친일파들에게 넘어가 불평등한 빈부격차를 만들었습니다. 일본이 뿌린 이 불평등의 씨앗은 해방 이후에도 사라지지 않고 대물림을 통해 더 깊게 뿌리 내렸죠. 모든 것이 일본 때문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부동산 문제와 빈부격차의 원인을 일본이 제공한 것은 확실합니다. 또한 일본이 수탈을 위해 만들어 놓은 철도와 항만은 해방 이후에도 그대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수탈의 뼈대 위에 우리는 도시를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나라의 영양분과 피가 경부선을 중심으로 쏠리게 되었죠. 결국 다른 지역들은 영양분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해 점점 시들어갔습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지방 소멸 문제는 바로 그때 삐뚤어진 뼈대의 통증인 셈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일본은 우리에게 근대화라는 근사한 집을 지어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일본은 우리가 스스로 집을 지을 수 있는 재료와 설계도를 모두 빼앗고는 자신들의 목적에 맞는 엉망인 집을 억지로 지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전쟁에 패배하자 그 집을 그대로 버려두고 도망갔습니다. 우리가 제대로 된 집을 지을 기회를 빼앗고 도망간 악당일 뿐이죠. 물론 청나라와 일본이 개입하지 않았더라도 조선의 근대화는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당시 조선에는 명성황후 민씨의 일가들이 주요 관직들을 독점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국고를 횡령하고 과도한 세금을 걷었으며 개혁을 사사건건 방해했습니다. 개혁이 일어나면 자신들의 꿀단지를 내려놓아야 하기 때문이죠. 그들은 나라가 어떻게 되는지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자신들의 배만 부르면 그만이었습니다. 그리고 서민들의 의식도 문제였습니다. 신분제도가 없어지고 세금제도가 개선이 되면 분명 본인들의 삶이 나아질 것인데 그들은 변화를 두려워했습니다. 낯선 희망을 쫓는 것보다 익숙한 착취를 당하는 것이 더 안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결국 갑신정변은 청나라와 일본뿐만 아니라 권력을 놓기 싫은 탐욕스러운 지도부와 변화를 두려워하는 백성들에 의해서도 실패로 돌아갔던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이 긴 이야기를 시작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평화는 그냥 주어지는 선물이 아닙니다. 지킬 수 있는 힘이 없으면 언제든 빼앗길 수 있는 위태로운 보물입니다. 청나라와 일본의 개입으로 조선이 근대화의 길로 가지 못했던 것을 기억해보세요. 현재의 상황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얼마 전 우크라이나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힘이 없는 나라는 침략을 당해도 다른 나라의 대통령 앞에서 굴욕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든든한 형님이었던 미국은 갑자기 깡패가 되어서 관세를 내놓으라고 하고 믿을 수 없는 이웃인 중국은 덩치를 불려가고 있습니다. 옆나라 일본은 아직도 호시탐탐 우리나라를 노리고 있습니다. 우리도 반복된 역사를 거치지 않으려면 힘을 길러야 합니다. 그 힘은 군대나 경제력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의 올바른 인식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조선 후기 서민들처럼 현실에 눈을 감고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익숙한 불행에 안주하며 착취의 덫에 갇혀있지 않은지 두 눈을 뜨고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질문해야 합니다. 그중 하나는 일본이 우리를 근대화시켜줬다는 헛소리를 믿지 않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잘못 지어준 근대화라는 이름의 집에 살면서 그게 제대로 된 집이라 믿는다면 과연 우리는 우리만의 온전한 집을 스스로 지을 수 있을까요? 스스로의 손으로 온전한 집을 짓는 것은 그 집이 남이 지어준 엉터리 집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갑신정변을 통해 하고 싶었던 이야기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K-팝, K-컨텐츠, 삼성, 현대 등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대단합니다. 이 잠재력에 올바른 인식과 힘을 더해서 여러분과 평화롭고 행복한 사회를 함께 만들어가기를 바라면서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끝으로 조선에도 근대화의 기회가 있었고 그 기회를 잡기 위해 피땀 흘려 노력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사유할 거리를 올려드리는 사유식탁이었습니다.